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유우파 세력 내에 좌파에서 전향을 했던 김경율이, 함운경이, 광주에 출마하는 김윤 등등 좌파에서 그 자유우파 정당으로 영입이 된 사람들이 서로 조직을 만들어서 어떠한 그 자유우파 정당에 가야 될 길에 대해서 굉장히 방해를 하고 있다, 이런 어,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뭐 방해라기보다는 조금 여러 가지 불협화음, 좀 시끄럽게 만들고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여러분하고 같이 의견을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우선적으로 김경율의 조금 그 미꾸라지 통해서의 메기 역할로 어 시끄럽게 하는 것을 옹호하는 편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그 중도를 잡기 위해서 옳은 소리를 하는 사람도 옳은 소리를 한다 하면은 귀에 거슬리는 소리를 하더라도 자유우파 정당들, 자유우파 세력들이 어, 품, 품고 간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주, 준다는 점에서 저는 조금 가치가 있다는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무슨 전환의 시대인가 이런 조직을 만들어서 걔들이 김경율이, 함운경 등이 뭉쳐서 그 어떤 자기들의 노선을 주장하고 있으면서 국민의힘 내부를 공천 과정에서 시끄럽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첫째, 우리가 그 제오공화국이 성립될 과정에서 그 하나회라는 걸 비판한 것은 조직 내에 조직으로서 그 분파를, 분파작용을 하면은 그 조직의 단합이 어, 해쳐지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공식 라인이 아니라 비공식 라인으로 움직이니까 비공식 라인이라는 거는 사적 이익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직 내에서의 사조직을 용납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조직이라는 거는 공적인 라인으로 제도적으로 법률적으로 움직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개인의 친소, 친하고 멀고로 움직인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그 조직이 올바르게 움직이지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쉽게 말하면은 공식적인 라인을 무시하고 사적으로 일을 처리한다든지 이러면은 그 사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도 김경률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자기의 소신을 올바르게 밝히는 것은 좋다고 생각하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부에서 조직을 만들어서 대항한다는 것은 이건 하나의 내란이고 쿠데타예요. 조직을 혼란하게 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김경률이를 비대위원장을 지금 비대, 비상대책위원회를 해산하고 선거대책본부로 바뀌었으니까 조금 한직으로 물러 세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내 침으로서 인해 가지고 국민들이 실망한다든가 이런 걸 보여주는 거는 정치적으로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먼저 그 이름이 좋은 선거 전략 무슨 이런 전략연구소 참모부를 만들어 가지고 전략연구소란 이런 데 소장으로 보내 가지고 그 권력에서 조금 멀어지게 해야 됩니다. 비대위 비상대책위원회를 해산시키고 선거대책본부 위주로 움직이면서 김경률이를 지금 참모조직으로 그 전략연구소라는 이런 연구소를 만들어서 김경률이를 그쪽으로 보내면서 조금 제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 공산좌파에서 전향한 사람이 이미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론조사로서 큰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발언권을 조금 억제시켜야 됩니다. 발언권을 억제시키고 그게 한동훈이가 해야 될 일이에요. 한동훈이가 아마추어로서 가가지고 여러분 내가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로 갑니다. 이걸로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정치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지금 한동훈이는 지금 너무 어, 들떠 있어요.
외적인 성장이 이루어져 있는데 국민들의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데 내부적으로 그 공간을 그 커진 몸집만큼 지금 안에 내실을 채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허물벗은 그런 어떤 깨나 갑각류 같은 거예요. 물렁물렁한 거예요, 지금. 적에게 지금 한동훈이가 적에게 노출되면은 치명적인 상처를 입을 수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내실에 몸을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지지율이 조금 주춤한 거는 한동훈이에게 굉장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 시절, 이 지지율이 주춤할 때 자기의 내실을 빨리 채워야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 주변을 호위하는 사람 중에서 전체 조직에 방해되는 세력에 대한 아주 엄밀하고 좀 조직적인 제어가 필요합니다. 한동, 국민의힘이라는 것도 한동훈의 개인 사적인 조직이 아닙니다. 공적인 국민의 기대를 받고 있는 그런 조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이가 몸집을 조금 내실을 좀 몸집이 커졌잖아요. 그래서 허물을 벗은 상태입니다. 깨도 여러분 깨를 잡아보면은 바다에 깨를 잡아보면은 살이 안 찬 게 있어요. 껍데기가 허물허물하면서. 그럴 때 적에게 가장 잡아먹히기 쉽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허물을 벗고 몸집을 키웠어요. 그 안에 어, 살을 채워야 됩니다. 좀 더 커야 됩니다. 그때 이게 주, 지지율이 주춤할 때니까 몸집을 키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공적인 정당에서의 공적인 거는 이념의 철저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 이념에 대해서 혼란을 불러일으키는 공산좌파 출신들에 대한 적당한 권력적인 제어와 발언권에 대한 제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지역구에 출마한 사람 지역에 가서 어 일을 해야 되니까 앞으로 뭐 큰 그거는 없을 거지만은 쉽게 말하면은 김경률이 같은 사람은 참모 파트로 조금 그 외곽 지역으로 어 조금 밀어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제 어 김경율의 역할은 거의 끝났습니다. 거의 끝났고 그 도리어 그들이 그거를 알기 때문에 그들이 조직을 뭐 새로운 전환인가 뭐 이런 걸로 조직을 만들어서 자기들의 권력 유지와 여러 가지 문제를 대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한데, 그렇다고 그거를 조직이라서 용서해 줘서는 안 됩니다. 지금 철저히 제어해야 된다고 봅니다. 김경률의 개인적인 공적인 거에 대한 자기 양심의 소리는 들어줄 필요가 있지만은 조직적으로 대항하는 것은 철저하게 견제하고 배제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지금 김경률이도 지나친 오바를 하고 있다. 그런 조직을 전환 뭐 시대인가 뭐 이런 전환이라든가 새로운 전환인가 이런 거는 조직을 해체시키도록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로 지금 한동훈은 정치능, 정치력을 보이는 아주 훌륭한 중요한 전환기에 있다. 쉽게 말하면 몸집이 커진 대신에 몸집이 커진 것만큼 탈피한 내실을 키우면서 그 몸집에 맞는 정치력을 보여야 할 시점이다. 이것을 그 내적 성숙으로 국민들에게 보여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서는 지금 공산좌파에서 전환한 영입된 사람들의 조직적인 대항 혹은 조직적인 활동에 대한 경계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